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시름이 깊어지고 있는 서울의 소상공인 소식, 저희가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 이런 소상공인들의 피해가 어느 정도인지 가늠할 수 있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앵커리포트입니다.
소상공인연합회가 회원과 일반 소상공인 천여 명을 대상으로 이달 중순에 온라인 설문조사를 펼쳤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에 따라 서울을 포함한 전국의 소상공인들이 어느 정도 피해를 보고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입니다. 먼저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 사업장 방문객 변화를 묻는 질문에 응답자 대다수가 감소했다고 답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느 정도 줄었는지에 대해서는 절반 이상이라는 의견이 가장 많았습니다. 방문객, 다시 말해 손님이 준 만큼 매출 타격도 심각한 걸로 나타났습니다. 응답자 가운데 무려 구십팔 퍼센트가 매출이 줄었다고 밝혔는데 열 명 가운데 다섯 명 가까이는 절반 이상이, 또 세 명 정도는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감소했다고 응답했습니다.
매출이 상당히 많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우리가 시장 조사를 쭉 해볼 때 고객들이 사람 많이 모이는 장소를 일단 꺼리하고.
코로나십구 확산에 따라 마련된 소상공인 지원 정책에는 열 명 가운데 세 명 정도만 만족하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가장 만족스러운 소상공인 지원 정책으로는 피해 소상공인에게 경영 안정자금을 지급하는 걸 꼽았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김대우입니다.